The aim is to get the team bit by bit very equipped, tactically, mentally and physically.
히딩크 감독이 선수들에게 가장 중점적으로 시키는 훈련은 체력 훈련이다. 격렬한 몸싸움 훈련. 이 훈련은 경기 때 상대와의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투지와 체력을 키워주며 선수들 간의 경쟁심을 일으키도록 자극을 주는 훈련이다. 히딩크 감독은 23명의 월드컵 엔트리 명단 발표를 늦췄다. 그것도 바로 선수들 간의 경쟁심 때문이다. 엔트리에 들기 위해 선수들은 한치의 여유도 없이 치열한 경쟁을 벌여야만 한다. 선배라고 양보하고 후배라고 봐줄 수 없는 한치 물러섬 없는 경쟁자가 된다.
경쟁을 붙여놓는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감독님이 심보가 좀 있잖아요. 그래갖고 지기 싫으니까 막 파울도 하고, 저 아까 운동하다가 질 것 같으니까 막 파울하고. <laughs>
이날 몸싸움 훈련은 유난히 격렬했다.
하여튼 나는 형 뼈로 맞았어요, 뼈로.
야, 네 팔에 내야 옆구리가
쟤는 괜찮은데.
뭐 힘쓰는 운동으로 좀 오전 훈련을 했는데 웃으면서 하니까 힘들어도 재밌었는 것 같아요.
선수들이 즐겁게 훈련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유, 그것은 히딩크다. 본격 훈련에 들어가면 무서운 호랑이로 변하지만 평소에는 선수들과 스스럼없이 지내며 짓궂은 농담도 잘하는 분위기 메이커다. 그것이 그만의 독특한 카리스마다.
어떠한 비난에도 아랑곳 않고 히딩크 감독은 자신의 훈련법을 일관되게 지켜나갔다. 골드컵 기간 중이나 우루과이 전지훈련에 가서도 그는 선수들의 체력 훈련에 집중했다.
We have a plan, and I can explain you more in detail in the upcoming time what we are going to do, how we are going to do, in a very scientific way to prepare the team physically and in the moment for June that they are on 100% physical level.
월드컵 D-36일 히딩크 감독이 한국 대표팀의 경기를 본 후 내린 팀 전력에 대한 진단, 기술보다 체력이 문제라는 것이었다. 그리고 지난 3월 체력훈련 전문 코치 레이몬드를 불러들여 선수 각자의 체력에 맞는 체력 강화 훈련법인 파워 프로그램을 실시했다. 히딩크 감독은 전술 훈련은 소홀한 채 체력 강화에만 매달린다는 비판을 받았을 정도로 파워 프로그램에 집착했다. 그것은 선수들을 무조건 뛰게 하는 기존의 체력 훈련과는 다르다. 선수들이 자기 체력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고안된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체력 훈련법이다. 파워 프로그램의 도입 결과 대표팀의 체력은 현저히 향상되고 있었다.
이제 몇 개월 해봤는데 하고 나서도 상당히 몸에 힘이 붙는 게 느껴지니까요. 그런 면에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유럽의 사람들이랑 부딪힌 거하고 그 파워 웨이트를 병행을 하면서 부딪히니까 안 밀리거든요. 심리적으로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월드컵 개막 보름 전인 5월 14일 스코틀랜드와 평가전을 앞두고 대표팀은 부산으로 이동했다. 히딩크 감독은 월드컵을 눈앞에 두고 과감히 유럽 3개국과의 평가전을 준비했다. 월드컵을 위한 마무리 평가전 연습은 빗줄기 속에서 진행됐다. 히딩크와 선수들, 그들이 함께 해온 500여일. 때론 혹독한 교관의 모습으로, 때론 동갑내기의 친구의 모습으로 히딩크와 선수들은 함께 뛰었다. 1년 반 기나긴 훈련의 끝이 보인다. 모두 있는 힘을 다해 여기까지 달려왔다. 아쉬움 없이 최선을 다했기에 그들 앞에 두려움이나 걱정 따윈 없었다. 빗줄기 속에서 그들은 자신들의 미래를 굳게 믿고 있었다.
Can Hopefully for the world, because the outside world is not expecting much from Korea, but I hope that we can make a very nice surprise for the outside world as well, for the inside world.